혹시 이런 증상 겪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가슴이 두근거리고 숨이 차고 머리가 띵하고 어지러운 느낌. 이건 피곤함이 아니라 혈관이 보내는 위험 신호일 수 있습니다. 오늘은 시니어를 위한 혈압과 심장 건강관리법을 알려드립니다. 고혈압이 왜 위험할까요? 고혈압은 침묵의 살인자입니다. 겉으로는 멀쩡해 보여도 속에서는 혈관이 망가집니다. 심장, 뇌, 신장까지 영향을 주고 심근경색, 뇌졸중으로 이어질 수 있어요. 60세 이상 고혈압 비율은 절반이 넘습니다. 하지만 많은 분들이 방치하고 있습니다. 미리 예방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혈압이 높다는 신호에 대해서 알아볼까요? 머리가 무겁고 어지럽다, 얼굴이 붉어지고 숨이 찬다, 뒷목이 뻣뻣하다, 가슴이 쿵 하고 내려앉는 느낌이 자주 든다. 이런 증상은 혈압 이상일 수 있습니다. 심장질환이 되는 과정에 대해서 알아볼까요? 고혈압이 계속되면 심장 혈관이 막혀 심근경색이 생기고 심장이 제 기능을 못하면 심부전, 혈관이 터지면 뇌출혈, 막히면 뇌경색이 됩니다. 한번 걸리면 후유증이 큽니다. 그래서 미리 관리가 중요합니다. 관리를 위한 혈관에 좋은 음식을 소개하겠습니다. 등푸른 생선 혈액을 맑게 합니다. 마늘, 양파 혈전을 예방합니다. 토마토 혈관 노화를 막아줍니다. 귀리, 현미 콜레스테롤을 낮춥니다. 올리브유 혈관을 보호합니다. 호두, 아몬드 심장에 좋은 지방이 들어있어요. 다음은 혈관의 나쁜 음식에 대해 알아볼까요? 짜게 먹는 습관, 가공식품, 라면, 햄, 튀긴 음식, 설탕이 많은 음료. 이런 음식들은 반드시 줄이셔야 합니다. 우리는 이러한 생활 습관을 길들여야 합니다. 하루 30분 걷기, 잠 충분히 자기, 스트레스 줄이기, 담배와 술 끊기, 복부비만 줄이기, 이 5가지만 지켜도 심장 건강은 분명히 달라집니다. 생활 습관도 개선해야 하나 우리 시니어들은 검진도 중요합니다. 혈압은 매월 1번 이상 측정, 혈액 검사로 콜레스테롤과 당 확인, 심전도 검사도 정기적으로, 경동맥 초음파도 추천드립니다. 특히 가족력이 있다면 꼭 정기검진 받으세요. 다음은 약을 복용할 경우 주의점입니다. 당연한 거지만 약은 꼭 꾸준히 드셔야 해요. 좋아졌다고 끊으면 안 됩니다.
약은 관리의 도구일 뿐 조절 가능한 질환입니다. 의사와 상담하며 조절하세요. 혈관은 눈에 보이지 않지만 생명을 지키는 통로입니다. 지금부터라도 관리하면 늦지 않습니다. 건강한 혈압, 튼튼한 심장. 우리 모두 함께 만들어가요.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주변 어르신들께도 꼭 공유해주세요. 혈관 건강 함께 지켜나가요. 감사합니다.